여기는요, 김유신 장군의 묘소야. 입장료가 2,000원이야. <laughs> 경주 여기 시내에서 조금 들어와요. 한 2km, 3km? 근데 여기 이렇게 딱 김유신 장군 묘소라고 되어져 있고, 여기는 뭘까? 이거는 신도비 같죠? 아, 흥무대왕 김유신 신도비. 위협을 달성한 김유신 장군 일대기를. 오, 이야. 아, <laughs> 현재 이거는요, 1933년 정인보가 지었대요. 와, 최근에 지은 거예요? 이야, 근데 들어가서 볼 수 없게 돼 있네. 이런 거 다 보게 해줘야지 왜 못 들어가게 하지? <laughs> 오늘이 7월 2일인데요. 겁나 더워. <laughs> 오늘 36도까지 올라간대. 아, 근데 여기 숲이고 아침이라서 아침 지금 10시 반, 아, 9시 반 돼가고 있는데 그거 시원한 편이에요. 아, 흥무문이네. 와, 안에 산책로를 아주 잘 해놨다. 아주 그냥 편안하게 구경할 수 있게 해놨네. 오, 숲이 좋아. 오, 우와. <laughs> 엄청난데요, 진짜. <laughs> 아, 야, 이게 신라가 통일을 했다고 좀 하기는 좀 그렇고, 한반도 남쪽 지역을 점령하면서 그때 그 공을 이룬 그 덕분에 흥무대왕이라는 이제 왕칭호를 받아요, 이분. 그러니까 원래 가야의 유민족 출신으로 가야의 왕족이었다는데 신라에 와가지고 신라의 왕까지 되는 거야. 대단한 분이죠. 이분에 대한 기록은 워낙에 잘 알려져 있고 워낙에 다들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와, 이야, 오, 좀 이래. 야, 병풍석에 오, 부조도 다 있어. 이게 그 당시 거겠죠? 와, 김유신묘 딱 써있네. 아, 그래도 참배는 해야죠. <laughs> 참배할게요. 아, 야, 이거 진짜 왕릉 수준이네. 옆에 센서 다 달려있죠? 이거 무너진다 보려고. 이야, 부조가 아주, 이게 12간지상이겠지? 아, 맞네, 맞네, 맞네. 이야, 오, 야, 진짜 왕릉으로 해놨네, 왕릉. <laughs> 흥무대왕이니까. <laughs> 야, 제가 전에 그 김춘추 그 능에 가가지고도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 시대를 살던 사람으로서는 그게 이제 우리 조선 반도에, 아, 조선반도. <laughs> 조선의, 아니, 한반도라고 하자. 한반도에, 여기 같이 사는 사람 입장으로 우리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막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다, 나라가 다르니까, 그 당시에는. 말이 좀 비슷했을 뿐이지, 나라가 다르니까 그런 인식을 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큰 실수라기보다 너무 그랬던 거는 당나라를 끌어들여가지고, 당나라를 데려와가지고 백제를 멸망시키고, 근데 당나라는 또 그놈들이 뭐, 중국 놈들이 뭐, 간단한 놈들인가. 한반도에 자기네 영향권을 하려면은 백제하고 신라가 같이 경쟁을 해야 되니까 백제 또 다시 부흥운동하는데 도와주잖아. 결국은 신라하고 당나라하고 다시 한번 또 전쟁을 또 펼치잖아요. 그런 거 보면 <laughs> 당나라 진짜 <laughs> 대단한 놈들이야, 대단한 놈들. 근데 그 당 세력을 끌어들여 가지고 했으니까 난 그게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이분에 대한 업적이라든지 이런 거는 너무 잘 알려져 있고, 그거에 대한 설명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약간 별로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황산벌에서 붙잖아. 계백장군. 계백장군 거기 묘소에 가서도 제가 그쪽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황산벌에서 붙으면서 그때 10만 대 5천이니까 뭐 몇 대 1이야. 그랬는데 <laughs> 그게 계속 이제 뭐 결사되니까 이게 좀 밀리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막 그 전장이 아주 답보 상태로 가고 있었어요. 그 상태에서 뭐를 해요? 관창을 보내잖아. 그 애기를 보내가지고 애기 결국 목 따잖아. <laughs> 그래서 이 신라에 그걸 했다. 그거를, 그게 뭐냐고. 그건 진짜 별로인 것 같아. 왜 불쌍하게 얘기한 관창을 보내가지고 죽이냐고. 그것도 그렇고 또 김춘추하고 자기 동생하고 결혼시키는 얘기, 그것도 좀 애매하죠? <laughs> 일부러 옷에 옷고름을 뜯어가지고 그러는 거. <laughs> 아, 참. 그런 부분이 썩 저는 뭐 그래요, 좀. <laughs> 그래도 뭐 한 시대를 풍미하면서 겁나 열심히 사신 분이니까 존경할 만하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 경주 지역에는 이런 고분이 엄청 많잖아요. 1500년 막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사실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지고 이게 누구 능인지 캐봐야 알아. 캐봐도 내용이 별로 없고 뭐 모르는 경우 많아요. 그리고 천마총 이렇게 하잖아요. 천마 나왔다고. <laughs> 그래서 이게 김유신의 묘가 맞냐, 이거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고. 여기 김유신 장군 묘 입구부터 이렇게 얼마 길지도 않거든요. 한 300m 정도 되는데 매우 산책하기 좋고, 또 산이 이 뒤쪽으로 산책로를 잘 조성을 해놔가지고 좋은 것 같아. 굉장히 조용해요. 그 무열왕릉은 이게 그 숲 하나 없고요. <laughs> 완전히 떼약볕이어가지고 거기는 좀 힘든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숲길이 쫙 조성이 돼 있어가지고 다니는데 굉장히 좋은데요. 한번 어린이들 데리고 오셔가지고 쑥 둘러보시고, 아니면 연세 드신 분 같이 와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 좋습니다. 매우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